이른 아침, 나를 깨우기 위해 온 집안에 전등이 켜지고 일어난 나의 컨디션을 체크해주며 차에 시동을 걸어주는 상상. 언젠가 상상에 불과했던 이 모습은 이미 현실입니다. 그 상상을 현실로 만든 것은 바로 IoT 사물인터넷 기술. 내 주변의 사물들이 인터넷을 통해 대화를 주고받는 이 기술이 날마다 새로운 세상을 열고 있죠. 사물들이 속삭이는 대화의 언어는 데이터. 그 대화 속에 실시간으로 쏟아지는 데이터는 참으로 방대합니다. 그래서 그 데이터를 우리는 빅데이터라 부르면서 사물인터넷만큼 중요한 키워드로 꼽습니다. 그렇다면 이 중 의미 있는 데이터는 무엇인지 어떻게 가려내고 어떻게 효율적으로 처리하고 저장할까요? 지금 IoT와 빅데이터의 원리에 대해 우리는 얼마나 알고 있고 어떤 기술을 알아야 하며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이제 대구가톨릭대학교 교수님들과 함께하는 사물인터넷과 함께하는 빅데이터 과정에서 몇 가지 중요하고 유용한 열쇠를 찾을 수 있습니다. 사물인터넷과 함께하는 빅데이터 묶음 강좌의 마지막 다섯 번째 과목은 에이더블유에스와 텐서플로우 기반 IoT 빅데이터 실습 및 활용에 대해 배워봅니다. 이종혁 교수와 함께 에이더블유에스 IoT를 기반으로 IoT 플랫폼을 소개하고 관련 소프트웨어와 서비스를 실습해보는 시간으로 먼저 에이더블유에스 IoT 플랫폼의 개념과 IoT device와의 연결이 어떻게 가능한지 알아봅니다. 이어서 길준민 교수와 함께 텐서플로우의 기본 개념과 기초기술을 살펴보고 머신러닝과 convolution 신경망을 텐서플로우 환경에서 실습을 진행해보고 최신 인공지능 기술을 이해함으로써 실제 산업 현장에서의 IoT 및 빅데이터 분석 개발 능력을 끌어올려 줄 것입니다. 이렇게 사물인터넷과 함께하는 빅데이터는 이 분야 전문가이신 교수님들과 함께 다소 복잡해 보이는 기술들에 대해 일목요연하게 정리해보고 실제 프로그래밍 연습 등을 통해 보다 실질적인 도움이 되도록 구성된 강의입니다. 이 강의를 학습한 바로 여러분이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넘어서는 새로운 가치와 미래를 창출할 수 있을 것입니다.